잠깐만요. 어, 뭐야? <laughs> 아니, 이걸 만 원에 샀다고요? 어허, 활 이십만 원, 반지 이만 원, 신발 만 원, 갑 오만 원 정도에 샀어요. 오케이. 자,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루세이더 보고 지금 앰플이 붙어있는 상, 기본으로 붙어있는 상태에서 어, 메인이 삼십오 공속이니까 기본적으로 이십 공속이 붙어있네요. 그리고 사백육십칠 중댐이니까 사십 공속을 빼면은 사백이십육, 칠 댐이고, 어, 맥댐이 십사가 붙었고 명중률이 이백칠십오가 붙었어요. 자, 이십만 원에 구매를 해주셨는데 크루세이더는 사실 그 선호도가 높지 않거든요. 이게 킹스업이긴 해도 이십 공속까지 붙었는 거 감안을 해도 사실 이게 선호도가 높지 않는 거기 때문에 뭐 아주 잘못 산 건 아닌데 조금 더 싸게 사도 되지 않았을까, 이런 좀 생각이 조금 들긴 하네요. 그래도 뭐 못 샀는 건 아닙니다. 참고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지금 투지라는 게 생겨가지고 어, 수압으로 여기다가 투지를 쓰게 되면은 공속이 조금 더, 어, 충족되는 게 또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활용도는 이 전에 비해 가지고는 좀 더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보다는 지금은 오히려 가격은 약간 조금 더 올라간 측면도 있어요. 자, 그리고 반지, 반지 이만 원. 구민댐의 팔십팔 명 중에 삼 마흡에 육 라흡에 십오 레지에 번개정력 삼십육. 자, 접두점이 풀업인데다가 이건 이제 민댐마가 활용할 수가 있는 민댐이 극악으로 붙어있는 링이에요. 근데 좀 아쉬운 게 한 개 딱 있죠? 마흡. 사실 듀얼링에서 마흡이 많이 빠지면 가격이 많이 낮아요. 그래서 이만 원에 샀다고 하면은 사실 이제 가성비 쪽으로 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가성비 쪽으로 뭐 민댐, 으뜸에 명중률이랑 레지가 적당히 잘 붙었는 거 하면은 요것도 그냥, 어, 그냥 뭐 적정가에 샀다. 예. 적정가에는 샀다라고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아주 못 사거나 뭐 아주 잘못 샀는 그런 것까지는 또 아니에요. 근데 이왕이면은 나중에 다시 판매를 할 거를 생각을 하면은 흡 빠는 게 많이 낮으면 안 되거든요. 예, 그거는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신발은 만 원. 자, 삼십 달려에 십 타격 회복, 이십칠 냉기, 삼십구 번개, 삼십사 화염에 이십오 중감이 있는 중감 풀옵션의 부츠를 만 원에 샀다고요? 잠깐만요. 어, 뭐야? <laughs> 아니, 이걸 만 원에 샀다고요? 어, 잠깐만, 레지합이 얼마야? 아니, 이거는 겁나 잘 샀는데요? 이거는 겁나 잘 샀습니다. 자, 만 원이잖아요? 지금 ladder 말기, 진짜 거의 뭐, 아이템이 거래가 잘 안 된다는 거를 감안하더라도, 어, 중간 부츠의 풀옵션의 레지합이 구십구짜리를 만 원에 샀다고 하는 거는 겁나 잘 샀습니다. 이거 그냥 형이 다시 팔아도 한 몇만 원은 받아요. 어, 이거는 뭐 비트코인 떡상보다 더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팔아도 한 삼만 원 이상은 받는 거니까 뭐 그냥 뭐 헐값에 샀다. <laughs> 예, 이거는 그냥 헐값에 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급이죠.
그리고 갑바, 갑바는 오만 원. 와플이고 백피갑이에요. 그런데 지금 공속에 맥댐 주얼을 다 박아놨네요. 일단은 주얼은 제외하고 볼게요. 주얼을 제외하고 사백칠십칠 방어에 백 방어력. 자, 와플에서 사백칠십칠이면은 제가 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거의 뭐 최상급이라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만 원이면은 요것도 싸게 샀습니다. 기본적으로 백 피의 으뜸 디펜스 기준으로 하면은 요걸 뭐, 아, 일단 몇십만 원 가는 거고, 그냥 상급 기준으로 저 이제 이거 공지가 나오기 전까지는 사실 뭐 십만 원 내외에 거래가 됐는데 지금 가격이 조금 떨어진 거 감안해도 요것도 좀 잘 샀네요. 예. 아, 사 빠진다고, 아, 디펜스 사 빠진다고 얘기를 해주셨네요. 전반적으로, 어, 잘 샀은 것 같습니다.